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의 오프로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 대모입니다. 대모는 우크라이나 전쟁 재건 관련 종목이죠. 대모가 그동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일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항상 큰 폭으로 상승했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했다가 좀 빠르게 하락을 했던 종목인데, 최근 들어서 쌍바닥 지지를 보이면서 오늘 거래량이 크게 상승을 하면서 의미 있는 양봉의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G7 열리고 있는 상황이고 지속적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대한 이야기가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충분히 지금 주가가 바닥을 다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무리 없이 단기 매매 수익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모는 7,500원 손절가를 잡고 대응을 하시고요. 워낙 위아래 변동폭이 크게 만들어진 종목이기 때문에 큰 비중보다는 소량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더 많은 전략과 영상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